채취하고 2일째 되는 날부터 배가 좀 불편했어요. 복수가 찬 것 같기도 하고 2차 때처럼 윗배가 엄청 빵빵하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누워있으면 힘들어서 새벽에 계속 앉아 있었어요. 저는 채취하고 일주일은 이렇게 힘들더라고요.
나 크라이 크라이. 나 없는데 엑소 속에 너? 어?
어디 두셨는데요?
나 버렸는데.
아, 진짜 왜 저러는 거야.
어떡해. 지금 여기
아, 진짜.
입술음 열렸다고 해서 갈아입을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봉기 오빠한테 이거 되게 잘 어울리지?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초심 잃지 말자.
아니, 그래도 저건 아닌데. 아. 채취하고 회복한 후 비뇨기과에 왔어요. 너무 일찍 도착해서 카페에서 기다리는 중이에요. 제가 호주에 갔을 때 카페 키친에서 일을 했었거든요. 그때 처음으로 방광염에 걸렸어요. 저는 한 곳에서 오래 일하는 편이었어요. 극아이라서 새로운 환경을 아주 싫어하거든요. 카페 도착하면 미친 듯이 prep을 해요. 그러다가 바빠지기 전에 브레이크를 가야 하거든요. 일하는 친구들 배고프니까 먼저 한 명씩 보냈어요. 다 보내고 저는 제일 마지막에 갔어요. 진짜 너무 배고파서 허겁지겁 먹는데 이제 손님들이 몰려올 시간인 거죠. 오더는 막 들어오고 키친은 난리 나고 저는 먹던 포크를 내려놓고 반은 먹었나? 화장실도 못 가고 바로 들어가서 또 미친 듯이 일을 해야 했어요. 그때 방광염에 처음 걸리게 되었어요. 그 뒤로 조금만 힘든 일이 있으면 바로 방광염에 걸리더라고요. 시험관이 힘들긴 한가 봐요. 요즘 또 빈뇨가 심해졌어요.
앉아서 확인했습니다. 경쾌하고 아름다운 평화랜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점퍼오토 운행 시에 머리를 숙이지 마시고 손잡이를 꼭 잡고 타시기 바랍니다. 점퍼오토 운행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점퍼오토는 완전히 멈출 때까지 대기하여.
일산마리아 가는 중이에요. 이식하러 가는 건 아니고요. 아직 PGT 검사 결과 저는 기다려야 해요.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속 이식해봤자 착상은 안 될 것 같아서 자궁경을 하기로 했어요. 자궁 내막을 살짝 긁어서 착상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4차 이식 전에는 하고 싶더라고요. 또 수면 마취를 해야 하고 자궁경 후에는 통증이 있다고 해서 무섭긴 하지만 이젠 못할 게 없어요. 잘 마치고 돌아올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